나 지금 머리 이러고 있는데 내가 지금 부담스러워 지금. 파인애플 머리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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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민콩이에요. 오늘은 저한테 되게 오랫동안 머리를 했던 고객님이 있는데 머리를 기르는 중이에요. 요즘에 남자분들 되게 머리 많이 기르고 있는데 기르는 중에 힘든 부분들이 진짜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어떤 부분이 좀 힘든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모셔봤습니다. 와! <laughs> 박수 한 번만 쳐줄 수 있어요? 아니,
아, 이거
<laughs> 머리를 기르면서 제일 불편했던 점이 뭐예요?
너무 부해서 머리가 커 보여요. 머리도 감기도 힘들고 말리기도 힘들고 어중간한 머리니까 스타일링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가장 힘들어.
그러면 머리가 안 뜨면 되게 좋겠네요.
그쵸. 안 뜨는 것도 좋은데 기장감이 애매하니까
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살짝 돌려보면 진짜 두툼하긴 두툼하다.
머리가 기르니까 덜 떠.
떠?
그거 하나 편한 것 같아. 기르니까.
그리고 기르면 그거 있다, 편한 게 머리를 자주 안 잘라도 괜찮아.
그래요? 오지 말까?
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. <laughs> 완전 많이 길러 그러면 진짜 괜찮아요.
맞아. 지금 4주마다 오는데 아, 괜찮아요.
그쵸?
버틸만해요.
나쁘지 않죠?
버틸만해.
나머지도 이제 더 길러봤으면 좋겠는데 존버는 준혁씨 몫이고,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건 머리가 너무 커 보이지 않게 다운펌 눌러주는 거, 그리고 좀 더 잘 기를 수 있게 좀 더 가볍게 잘라주는 거, 감고 자르는 것도 제가 같이 찍겠습니다.
길러야죠. 내가 해야 되고. 네. 네. 네.
우리 머리를 가볍게 자를게요. 가볍게 자를 거고 더 기를 예정이기는 하죠.
네.
길이 길이 기를 거예요.
네, 길이 길이.
길이 길이. <laughs> 뒤에도 다운펌 할 거예요.
네.
머리 더 가벼워질 거예요.
좋아요.
그치?
이게 군대 갔다 와서 많이 빠진 거예요. 쌤 만나기 전에는 이거가 심했어요.
난 어쨌든 멋있게 길렀으면 좋겠어. 항상. 잔머리 좀 만들어줄게요.
좋아요.
너무 다 넘어가지 않아요?
좋아요. 잔머리 좋아요.
이 정도 잔머리 어때요?
어우, 좋아요.
없는 것보다 훨씬 낫죠? 이 정도 자를 거예요.
네.
훨씬 가볍게 잘랐어요.
네.
흰머리 한번 보여줘야 돼요. 빵.
아, 뜬 거?
그러니까 이렇게 좀 가려지길 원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것도 나오는구나. 카메라 있다고 아무 말 안 하시네. 긴장하신 거예요.
네.
들으셨죠, 쌤? 배고프대요. 들었죠? 들었죠? 배고프대요. 지금 12시 5분이에요, 쌤. 들었죠? 원장쌤 지금 앞에 계신데 들었죠?
네, 그거 보던데요? 머리
쌤 그거 편집할 때 꼭 봐야 돼요.
왜요?
다운펌 할 때 꼭 봐야 돼요.
왜요? 왜?
에?
왜?
봐야 될 이유가 있어.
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지 내가. <laughs> 인성.
내 인성?
아니 나. 내 인성. 호투리 잡는 거 아니야 막.
다운 안 했어요.
알겠어요.
이건 뭐예요?
이건 뭐야?
아, 내가 뭐라 그랬냐면 내가 이렇게 찍고 있을 테니 나를 찍어달라 라고 했어.
모니터링 하는 거예요. <laughs> 감시당하는 기분이에요.
아, 진짜? 이거 켜놓고 갈게. 잠깐만 찍을 거야.
시험 보는 거 같아. 다운펌 시험.
<laughs> 뭐라고?
방송국 온 거 같아.
아니 근데 이게 카메라가 많아야 더 이게 재밌더라고. 예쁘게 눌러주세요.
부담스럽다.
아, 일로 와봐. 지연이도.
나 지금 머리 이러고 있는데 내가 제일 부담스러워.
<laughs> 확대해볼까? <laughs> 얼굴.
파인애플 머리.
근데 그것도 대왕 파인애플.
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.
어떤 거?
사람들이 이런 현실적인 모습?
그래, 현실적인 거 엄청 좋아해. 꾸미는 거보다.
안 배고파요?
배고파요.
뭐 드세요 빨리. 뭐라고 드세요?
촬영하느라 못 먹어.
그 촬영하면서 그 먹는 걸 보여줘야 돼. 그 중간중간 먹는 거 사람들이 좋아한다고.
아, 여기서? 여기서 갚아가지고.
먹을 게 없어. 먹고 싶은 걸 보여주고 싶어도 먹을 게 없어.
배고프겠다.
좀만 계세요.
네.
과정에서 스타일링을 하는 친구가 차라리 털보다는 생머리가 나은 느낌이고요. <laughs> 아니, 눌렀어. 짜잔. 훨씬 가라앉았어. 그렇지 않아요?
Yes.
Yes. 스타일링하면서 제일 불편했던 건 뭐예요?
똥손.
똥손? 손을 바꿔줘야 되나, 내가? <laughs> 내 손을 가져갈래요?
아 근데 그날 그날 똥손이라 진짜 그날 그날 머리 나오는 게 달라요.
어떤 날은 엄청 잘 나오고 어떤 날은 안 나오고, 안 나올 땐 어떤 느낌으로 안 나왔다고 생각해요?
네. 그냥 개판이에요.
내가 개판으로 잘라.
아, no.
<laughs> 너무. 제 생각에는 이제 이렇게 잔머리가 이렇게 조금씩 생겼잖아요. 그래서 이 잔머리를 이따가 이용해서 조금 스타일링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, 다운펌은 진짜 이렇게 딱 고정이 될 수 있게 해놨거든요. 옆에 보면 여기도 넘어갈 수 있게 다운펌을 해놨고, 이게 진짜 중요해요. 머리 길 때 넘겨서 기르면 떨어지는 쉐입이 진짜 이쁜데, 잘라서 기르면 약간 울프컷처럼 손질이 돼버려서 안 이쁘거든요. 아, 엄청 슬림해졌다. 뒤통수도. 너무 좋은데?
아, 뒤통수 특히.
뒤통수.
아, 뒤통수가 너무 튀어나와서
문제의 뒤통수. 우리 만나기 전에 사진 하나 보내주시면 안 돼요? 머리만 쓰게.
개판인 거 보여줄게.
아, 진짜?
개판인 거.
<laughs>
진짜 개판인 거 보여줄게. 잘못해.
우리가 머리숱이 진짜 많잖아요. 아까 말했던 그거 있잖아요. 머리가 너무 많이 떠요. 뒤통수가 너무 많이 떠요. 모발량이 너무 많아서 두툼해요, 머리가.
네.
그런 거는 좀 잡아줄 수 있어요.
네.
질감 처리랑 다운펌으로.
네.
우리 처음 만났을 때 머리 진짜 무거웠고 좀 연출하는 게 포인트.
바닥바닥.
바닥.
다들 다 바닥 조심해요.
머리 괜찮아요?
네.
고생했어요. 내일까지 샴푸하면 안 돼요. 고생했습니다.
네.
안녕.
끝.
안녕. <laughs>